사라진 명래 씨를 찾아 이곳저곳을 헤매는 제작진. 한 체험방 옆에 그의 차가 보인다.
어디 갔다 오셨어요?
가게 어디가 여기 있었지 계속.
여긴 어디예요, 선생님?
체험방 1호.
뭐 하시고 계셨어요?
쪽동배 피리 만들려고 있습니다.
직접 만드시나 보네요.
그렇죠?
피리를 만들기 위한 쪽 동백나무를 더 모아온 명래 씨.
오감 체험을 하면은 참가자들이 오는데 이거를 하나씩 만들어서 주면 기념도 되고,
어떻게 보면 이게 선생님 프로그램을 참가했다는 증표 같은 게 될 수 있겠네요.
증표까지는 아니고 그냥 선물이라고 보면 되지. 여기서 참가해가지고 해서 방문 기념.
뭐 받았을 때 좋아했었던 그런 기억이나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어요?
아, 정몽구 재단이라고 있는데 내가 한번 이거 만들어서 줬는데 그게 한 1년 지난 다음에 그 참가자가 다시 왔어요. 근데 그 목걸이를 해가지고 왔더라고.
아, 1년 뒤에 다시 왔는데 그 목걸이를 차고 온 거예요?
잊어먹지 않고 가져왔다고 자랑을 하더라고. 그 날 보더니 선생님 이거 내가 받았는데 안 잊어먹고 계속 하고 다니고 다시 차고 왔어요 이랬는데 그때는 좀 기분이 좋더라고.
어, 감동?
그렇지. 전율? <laughs> 감동 전율 뭐 그렇더라고.
<laughs> 음, 음.
그래서 그게 아무것도 아닌데 그래서 받는 사람한테는 조금 특별했었나 봐요. 그 기억이.
숲체원을 찾은 사람들에게 선물한 피리가 수천 개. 이젠 눈 감고도 뚝딱 만들어내는 수준이다. 자리를 옮겨 명래 씨의 속마음을 들어보기로 했다.
여기 몇 년 있으셨죠? 15년?
숲해설가 한 거는 7년인가 8년인가?
숲해설가의 뭔가 매력은 뭘까요?
매력은 그 대상이 매번 바뀐다는 거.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를 해도 같은 얘기를 해도 대상이 다르지니까 매일 새롭다고 봐야 되지. 보람찼던 경험? 아, 근데 잠깐만, 이게 너무 시끄럽지 않아 지금? 응?
시끄럽네요.
이거 소음 이거
실내로 옮기시죠.
딴 데로.
안으로 들어갈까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시죠.
인상 깊었던 이용객
내가 이 프로그램에서 보관체들이 이제 그거를 내가 담당을 했었는데, 쉽게 해서 범법자지, 학생이죠. 나이 어리지만은 그런 애들이 왔을 때 걔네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게 쉽시다야. 그렇다고 해서 나는 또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잖아. 걔네들하고 하는 시간이 한 2시간 정도, 반 정도 이렇게 되는데, 걔네들 데리고 이제 산책을 하지. 그래서 산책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걔네들 살아가는 얘기, 내가 또 살아온 얘기, 이런 얘기를 주로 하고 나서 이제 끝나고 나서 오길 정말 잘 왔다고. 그 프로그램 중에 그 내가 이제 제안을 해가지고서 내 나무를 하나 선정을 해가지고 거기다 내 이름표를 하나씩 거는 거였어요. 그 나가기 전에 나무에다가 내 이름을 써가지고, 아니면 내가 나의만의 어떤 약속 이런 걸 써서 그 나무에다 걸어놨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게 재방문하는 애들도 있어. 또 보관짜리 한 1년 정도 있다가 왔더라고. 나는 모르는데 그 친구는 나를 알더라고. 그래서 저번에 나무 한번 걸어놨는데 한번 가보시죠 이러더라고. 그래 가보자. 그걸 보더니 좋네요 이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랬지. 그래서 좀 더 나이가 먹고 큰 다음에 여기는 너의 나무니까 뭐 나이가 좀 30대 되거나 40대 되거나 왔을 때 볼 때는 또 기분이 달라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렇겠죠 하는데, 그때는 참 내가 이 짓을 하고 있는 게 참 잘하는 짓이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년 퇴임까지 며칠 남지 않은 그의 마음은 어떨까?
이제 곧 정년 퇴임을 앞두고 계신데 소감이라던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소감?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갈 데가 있다는 게 참 좋았었어. 근데 이제 갈 데가 없어진다는 거지. 그게 뭐라 그럴까? 좀 공허하다 그럴까? 공허하다 그럴까? 뭐 좀 허전하다 그럴까? 내가 하던 일이 갑자기 없어지게 되는 거잖아. 근데 뭐 다른 일도 하겠지만은 일단은 정년퇴임, 난 참 웃겨. 내가 뭔 대단한 놈이라고 내가 정년퇴임, 내가 학교 선생도 아니고 <laughs> 공무원도 아니고. 그런데 시원하다보다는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지. 조금 아쉽다는.
추억이 되는 것도 좋지만 여전히 온기 있는 정을 나누고 싶다.
평소에 명래 쌤은 어떤 분이셨나요?
아, 저는 딱 한마디로 친데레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뭐 제가 이렇게 뭐 도와달라고 말씀드리면 아, 안 돼 해놓고 뒤에서 잘 다 해주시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친데레라고 <laughs> 말씀하고 드리고 싶습니다.
어, 평소에 많이 교류를 좀 가지셨나요?
아, 네. 제가 약간 제2의 아들이라고 불릴 정도로 네, 교류가 좀 많았습니다.
이제 곧 퇴직하시는데 되게 아쉬우시겠어요.
네. 너무 아쉽습니다. 제가 지금 어제도 좀 눈물이 났는데 좀 지금 좀 눈물이 마른 것 같아요.
퇴근길에 나선 명래 씨를 만났다.
달로 이러고 집에 가면 되지.
어디 가십니까?
퇴근합니다.
선생님, 이제 퇴근을 하실 수 있는 날짜가 <laughs> 많이 안 남았어요, 이제. 이 길이 많이 생각나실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겠지?
네.
응.
뭐 퇴근하시고 뭐 하시나요?
이제 밥 먹고 저녁 먹고 또 뭐 친구랑 만나서 차 한잔하고 아니면 뭐 소주 한잔하고. 응.
아까 걸음걸이보다 훨씬 더 가벼우신데요?
다들 그렇지 않나? 퇴근할 때는? 예?
그렇죠.
다들 퇴근할 때는 발걸음이 가볍지 않나?
하루가 금방 가네요, 선생님.
정말 빨라. 정말 빨라.
조심히 들어가시고, 선생님.
수고하십시오.
나중에 또 봬요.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츤데레가 많네.
조심히 가십시오. 들어가세요. 손, 손.